빵. Oh, no. 어, 저 뭐야, 쟤. 어우, 야, 뭐야. 이거 사 층 집이었어? 어, 또 있어, 위에.
있어. 우와.
대박이다, 그치?
신나는 라임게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돈 모으러.
오, 돈 많아. 돈 많아, 돈 많아.
돈 많아, 돈 많아.
사 층을 또 만들어야 되니까 빨리 가서 사 층 만들어야지.
야.
빠빠라빠빠. 여기 봐.
완전 기대.
와, 완전 멋있어.
와, 완전 멋있다.
야, 이게 내 집의 응접실이야. 야, 아, 아. 파랑이 완전 부자야. 이야.
아, 너무 좋다.
야, 집에서 돈 나오는 집이 어딨어, 세상에.
<laughs> 맞아.
<laughs> 집에서 돈 나오고 막, 어? 다이아몬드 나오고 막 금 나오고 막, 어? 이런 집이 어딨어.
맞아.
자,
오, 저거는 아까 전에 뭐가 있었어.
모르겠어. 어쨌든 자, 오, 여기가 마지막 층인가 봐.
응.
사 층 집. 오, 야, 나의, 어, 사, 야, 여기는 뭐 집, 방도 엄청 많아.
오야. 나무가 많아가지고 공기가 잘 되겠네.
어, 여기 bedroom. 어, 야, 이게, 어?
아, 폭신폭신하겠는걸?
그러니까 내 방이야, 내 방. 자, 다 <laughs> 들어오지 마. 여기 내 방이야. 그래서 여기 경치도 엄청 좋아요, 그죠?
어, 미세먼지도 없고.
음, 미세먼지도 없고 티비도 엄청 커. 저기 누워갖고 티비 보면 엄청 좋겠어.
아, 돈이 없어.
bathroom인데 돈이, 돈이 없다. 아, 돈이 없다.
돈이 없어.
내려가서 돈 갖고 와야겠다. 가져오고.
간대.
음, 내가 무서워서 가는 걸 거야. 그치? <laughs> 내가 엄청 무서운 사람이거든. 몰랐지? 오, 금 떨어지는 거 봐. 자, 집을 다 만든 다음에 자동차를 타고 우리도 여기저기 한번 다녀보자. 여기 동네 구경 좀 해야지. 어, 오, 여기 대리석이야? 아, 욕실이네.
와, 욕실.
자, 물 잘 나온다 한번 볼까? 아, 유, 샤워도 좀 하고.
에, 또 샤워했잖아.
어.
볼일 너무 보고.
하하하하. 볼일도 먹어. 자, 됐어요. 나가면 되고요. 어, 여기는, 아, 우리 컴퓨터도 하고 하는 방이네요.
음, 컴퓨터.
야, roblox를 하-, 여기서 하면 되겠다.
있어요?
그치? 야, 아, 어, 누웠다.
누웠네?
어, 누웠어. 자, 이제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그렇지. 아.
누가 칼 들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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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나 머리 꼈어, 꼈어, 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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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 가자.
<laughs>
자, 됐어요. 그리고 자, 여기도 만들어야지. 어, 돈이 없다.
오.
돈이 없다.
돈이 없다. 돈이 없다. 에러, 에러.
돈 가질러 가자. 돈 가질러 가자. 돈 가질러 가.
점프대에서 옷 좀 가질러. 이제 여기가 엘리베이터네.
유. <clears throat> 뭐 돈이야, 돈이야 뭐 시간이 지나면 저절로 생기는 거니까. 내 인생의 돈은 차고 넘치게 많아요. <laughs> 사 층으로 올라가요.
지금은
아, 근데 너무 멀어. 걸어 다니면서도 뭐 그냥 운동이 됩니다. 어, 뛰어다녀야 돼요. 뛰어다녀. 어.
아, 아이고.
자, 이쪽에 먼저 만들고. 오!
오, 욕조.
<laughs> 이거 뭐야? 아, 여기, 아, 수영, 이게 수영장 아닌데?
어, 욕조야.
욕탕이네. 아, 진짜.
어, 따뜻하다.
야, 여기서 이렇게, 아, 밖에 보면서 다 만들었나, 이제? 어, 밖에.
그
음. 어, 잔디밭을 깔고요.
음.
아, 또 돈이 없어.
돈이 부족해.
아, 이게 거의 다 끝났는데.
저 방어막만 있으면 돼.
자, 올라가서 저거 마저 만들고, 그다음에 이제 일 층, 어, 일 층 딱 이제 완료하면 되는 거예요.
무기랑.
구독자 여러분, 어때요? 우리 집 멋있나요? 멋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 꾹꾹꾹 눌러주세요.
이건 뭐 신전이야, 신전?
어우, 너무 크니까 <laughs> 헷갈려. 아이고, 뛰는데도 한참 걸려. 자, 여기까지 왔고요. 돈이 안 돼.
아,
삼만 원 될 때까지 저 밑에서 돈을 모으자.
그래, 그래.
삼만 원 된다. 자, 삼만 원 될 때냐. 자, 삼만 원 되거라. 자, <laughs> 삼만 원 돼보자. 자, 오, 이만 구천 원.
야.
삼만 원 돼보자. 자, 삼만 원 되거라.
얍. 얍.
자, 오, 됐다. 자, 이제 뭐가 생기나 가보자.
예.
라라, 짜자짜라.
뭘까, 뭘까.
야, 내 차는 파란 차. 냐. 내 차는 파란 차. 냐.
어디가 계단이야? <laughs> 응.
에? 냐.
오, 축구.
뭐야? <laughs> 야, 뭐야, 이거 축구장이 생겼어. 야, 자, 야, 라, 짜라, 야, 어, 꼬리, 예.
이거.
자, 파란색으로 공을 드리블,
아, 우리가 파란색인가 봐.
드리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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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가 빨간색. 일 대 일!
어, 일 대 일.
이쪽이, 이쪽이, 이쪽이 우리 팀이야.
야, 이거. 아, 이거 친구랑 와서 이렇게 공게임 하면 되겠다. 그지?
응.
아, 대박이다, 여기. 자, 이제 축구장 만들었으니까 내려가서 이제 일 층, 일 층 주차장 쪽을 다시 다 만들면 끝나요.
내려가자.
자, 완벽하게 전체를 다 만드는 거죠. 자, 짜라, 짜짜, 예.
짜짜라짜짜, 예.
어, 돈이 안 돼? 스포츠카를 한번 만들어보자. 예, 스포츠카, 예.
예.
오, 자, 이건 빨간색.
자, 오케이.
어때? 오케이? 요, 어, 모델 S 같아. 오! 왜 이렇게 빨라, 이거?
어, 어디 구경 좀 가볼까? 이쪽 말고 계속 앞으로 쭉 가. 왜, 왜 이쪽으로 와?
여기다 돈 가지고 수 있나?
가자.
자, 마을 구경 좀 하고.
우리 시내 구경 좀 가볼까? 차길로 가야지, 파랑아. 파랑아, 운전 면허증 딴 거니?
이,
오!
어?
뭐야, 내려. 차 왜 안 타?
<laughs> 아, 가자.
아, 잠깐만. 그쪽으로 우리 집 쪽이라고.
어, 야, 구경 다 했어. 어, 저기 뭐야.
어, 뭐지? 마트?
자, 수영도 해봐야지. 야우, 자.
오! 우리가 순간이동을 했어요. 순간이동.
아, 시원해. 아, 시원해. 자, 내 차 너무 좋다.
좋다.
저 스포츠카라서 되게 빨라. 구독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세요.
어, 저 진짜 테슬라 같이 생겼다.
그치, 테슬라 같이. 야, 근데 우리 집 어디니?
어디가? 저기 도넛 가게 쪽으로 쭉 가면 돼. 사거리에서 옆으로.
쟤네들 뭐야?
뭐야?
다 우리 집으로 쳐들어왔어.
우리 집 진짜 확실히 맞아. 파란색이야, 우리 차.
<laughs> 어떡하지? 얘네들이 막 우리 집에 침입했는데? 얘네들 날 찾고 있어 지금. 어, 어떡하지?
어, 이거 센데?
어, 세다. 그 남의 집에 막 들어오고, 남의 집에 들어오고 말이야.
사 층에 있을 거야.
여긴 내 잘, 내, 내, 내 집이라고!
오, 여기 있다. 오,
오, 깜짝이야.
깜짝이야. 팡! 해가지고. 오! 죽었다.
아싸!
오, 한 번도 안 맞았어.
아, 세 명 다 죽였네.
이거 좋다.
음, 얘도 또 올까나? 세 명이 다 분해서 왔나?
육? 이거 육이야. 오, 저건 애들이 갖고 다녔던 총이야. 쏴봐.
아싸, 이 총이 생겼어요. 이제 어떻게 해야겠어요? 이제 내 집을 지켜야겠죠, 그죠?
네. 빰빠라밤, 빠라바라람, 빰빰.
적들이 오면은 가만두지 않겠다.
분해서 왔어. 쟤 도망간다. 잡아라. 빨리 쏴. 오케이. 죽었어.
<laughs> 어, 파랑이 완전,
여기가, 여기가 어디라고 우리 집에 들어와?
파랑이 완전 잘했어요, 지금.
오케이. 한 대도 안 맞았어. 차 이거.
돈이 부족하다. 돈이 부족해요.
온다. 왔어. 또 왔어. 얘는 계속 죽으면서 와. 한 명 죽었고 남자애만 남았어. 도망간다. 아닌데 차 한 대 맞았어. 몇 대? 아! 진짜 너무 빨라. 약 올리고 있네. 저기 와서 누가 온다. 언제 나 막 날라. 말고 이거 휙 휘두르는 거 있잖아. 그걸로 해야 돼. 휙 휘두르는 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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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들 지금 나를 지금 계속 때리고 있어요.
그 휙 휘두르는 걸로 해야 돼.
어, 없어졌어.
저기로 가서 다시 하자.
어, 좀 다, 다시 무기를 갖고 와야 돼. 야, 재밌다, 이거.
뭐야? 오! 불칼!
불칼. 이번엔 불칼이 생겼어요.
그냥 검이다.
사무라이 검.
그게 더 맛있어.
쟤네들 뭐 공격하라고?
아니.
자, 돈이 굉장히 많죠, 이제.
이제 파란색,
불칼. 하하, 내 집이야.
아니, 파란색 차를 타자니까? 잠깐만, 잠깐만. 파란색 차를 타자니까?
아유, 내, 내, 내 차! <laughs> 내 차.
어차피 돌아와. 저기에서 버튼만 누르면. 이거 아빠 진짜.
그래?
빨간색 차고지 있던 데 있지? 아니, 아니라고.
어, 그러네.
이것도 제대로 주차하자.
어, 라이마 대박이다. 또 온다, 쟤네.
내가 남의 집에 들어간 거야. 쟤는 강도라고.
우리는, 그럼, 우리는 정의의 사도인데?
가지 말고. 주인이 죽었다. 누구냐? 피, 피잖아!
가자, 빨리 빨리. 여기에서 누가 살아날 거야?
어? 뭐야, 얘.
랄랄랄랄랄라.
쟤네 뭐야? 갑자기. 아, 진짜.
그냥 우리 집에 있는 게 제일 편한 방법이야.
자, 돈이 모을 때까지 이렇게 전쟁놀이를 좀 해야 되겠어요. 재밌게. 나의 무기들아, 일로 오라. 나의 무기들. 자, 가만두지 않겠다.
총은 별로 안 좋아.
음, 가만두지 않겠다. 오만 원을 더 모아야 돼요. 자, 쟤네들 저 앞집에서 지금 난리가 났어. 그지?
파랑아 가지마. 그럼 우리가 죽을 거야.
아, 죽어도 돼. 재밌잖아.
아, 차라리 칼로 해.
사무라이.
아니, 불칼로. 오, 오고 있어. 쟤 우리 쫓는 것 같은데? 설마.
도망갔어.
아, 왜 총으로 하는데?
오케이.
한 대 맞았어.
자, 돌아가자.
지금 체력이. 우와, 나갈 수가 없어.
어, 뭐야?
제가 방어를 해버렸다고.
어우,
우리가 죽어야 돼. 어, 됐다.
지금다. 가자.
제 주인이 살아나면 다시.
깜짝이야. 자, 도망가자. <laughs> 오, 무기가 있으니까 좋네요. 친구들, 나는 거기에 없지롱. 또 온다. 오는 소리가 들립니다.
총 별로 안 좋아.
어, 일로 오고 있어.
총 별로 안 좋다니까. 야, 불칼이야. 우리가 불칼로. 와, 도망가면 어떡해. 죽었다. 야, 내 친구야, 아니야.
아, 아, 칼로 했어야 되는데 도망간다.
말했잖아.
아, 진짜.
빨리, 빨리.
무기를 꺼내와야 돼. 무기를 꺼내러 가야 돼요.
검정색 어떤 휘두르는 거 한 방이면 끝나더라.
아, 좋았어. 야, 이거 재밌다. 완전 재밌어요.
문 열어. 우리 저, 저 애한테 친구 먹었잖아.
그래?
응.
쟤네 집인가?
방어막 쳤어. 어. 빨리 문 닫아.
내가 안에 있으면 못 들어오는구나. 자, 돈이 거의 다 모였어요. 또 차 한 대를 만들 수 있겠죠.
오케이.
내 집을 아무도 침입할 수 없다. 나는 슈퍼 파랑이예.
돈 따발도 많고.
나는 슈퍼 파랑이예. 가만두지 않겠다. 침입해볼까? 오, 보호망 있어.
응.
보호망이 생겼어요. 유후 유후 유후. 자, 오, 이제 됐어요.
오, 됐다.
차를 한 대 더 만들어 볼게요. 슈퍼카예요, 이번에 슈퍼카.
왜 버튼?
어우, 부쉈어. 이번엔 노란색으로 해볼까요?
아, 노란색 했잖아. 아니, 보라색.
어, 어, 멋있어, 멋있어. 슈퍼카, 멋있어, 멋있어. 완전 멋있어. 타보자. 오, 우와, 야, 이거 엄청 빨라.
잠깐만, 잠깐만. 뭐해? 파랑이 운전면허 좀 받은 거 맞지?
<laughs> 이거 너무 빨라.
테슬라 못 사. 오, 완전 간단맹이지? 한 반이면 끝이지.
슈퍼 파랑이에 슈퍼 파랑이에.
예.
옆집 가볼까? 어.
어, 여기 우리가 친구 먹었던 집이라고.
아, 쟤 뭐야.
아니, 차 부르자, 일단은.
자, 내 차고지에 차를 꽉꽉 채워야죠. 오, 야, 차고지 한 대 남았어요. 쟤 뭐야?
뭐야.
내 집에 왜 들어왔어?
아, 잠깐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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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칼이. 뭐.
왜 남의 집에 함부로 막 그러고 그래. 무단침입. 그런 건 좋지 않아.
그니까.
알지? 어, 야야, 다치네.
아, 야, 야, 오, <laughs> 끼일 뻔.
어, 쟤 또 와.
왜 총으로 해? 안 척하고.
그렇지. 총으로 먼저 쏜 다음에, 응?
응.
가까이 왔을 때 딱 해. 적의 공격으로부터 이렇게 집을 지키면서 살아가고 있어요. 파랑이는. 차 한 대 더 만들고 끝내려고요, 지금.
아, 일단은 욕조 가서 좀, 좀 쉬자.
그래, 갔다 오자. 나는 슈퍼 파랑이.
다이빙 한번 하고.
다이빙 제일 높은데?
그럼 어떻게 될까? 점프하면.
점프하면 슈퍼 파랑이에요. 우후. 자, 이제 또 내려가 보자.
아,
사만 오천. 딱. 오케이. 오, 찝차, 찝차.
오!
나 찝차 무지하게 갖고 싶었는데 찝차는 똥색. 아, 클래식카구나. 오, 클래식카가 생겼어요. 아, 진짜 멋있다.
아, 똥색이 아니라 저색으로 해야지. 초록색.
오케이. 자, 이제 나의 맨션을 딱 완성했죠. 슈퍼카.
오, 뒤에!
오, 뭐야, 쟤.
좋아.
왜 자꾸 내 집에 침입하나?
우리, 어! 또 왔어. 응? 쟤 왜 우리 집, 우리 차에 타니? 왜 우리 차에 타는 거니?
아, 나 진짜 얘네 왜 자꾸 오는 거야?
올라온다. 야! 거기 서라! 빨리 쏴! 지금이야! 응? 응? 쟤 뭐 한다니?
아니, 남의, 남의 집 와서 왜, 그걸 왜 하는 거야?
그니까.
<laughs> 남의 집에 와서 쓸데없이, 어?
<laughs>
아령을 왜 드냐고. 내 아령이야. <laughs> 자, 구독자 여러분, 이렇게 맨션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 엄청 큰 맨션. 자, 파랑이 차도 이렇게 많습니다. 부자죠, 부자. 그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바이바이.